보니까 그 승객 한 명당 한 평균적으로 청구했거든요. 정신적 손해배상을. 근데 인정된 금액이 정도만 인정이 됐어요. 저는 뉴욕에 한번 갔다가 뉴욕에서 백 년 만에 폭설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숙소 바깥을 봤는데 자동차 지붕 옆으로 차가 지나가고 있었거든요. 그 정도로 눈이 많이 왔었던 적이 있어요. 그날 제가 비행기를 타고 플로리다를 갔어야 됐는데 못 간 적이 있거든요. 근데 비행기 안 뜬다라는 얘기가 없어가지고 택시기사한테 돈을 그때 아마 일행이랑 해서 인당 이백 불씩 주고 공항을 갔었던 것 같은데, 갔는데 우리나라는 뭐 이런 지연 이런 거 있으면은 전 직원들이 나와가지고 항의하는 사람들 막 다 대응하고 하잖아요. 공항 직원들이 출근을 안 했어요. 아무도 응대를 안 해주고 전화를 걸어도 다 기계음으로 다 돌려놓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몇 시간 기다리다가 다시 또 몇백 불을 주고서는 뉴욕으로 돌아와서 그 숙소에 하루를 더 연장해가지고 그 다음날 비행기 타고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.
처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뭐 물론 제 돈으로 여행을 간 게 아니긴 했습니다만 지금 생각하면은 제가 땅에 버린 돈이 엄청난 거잖아요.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과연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냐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폭설 때문에 비행기를 여덟 시간 동안 대기하다가 이제 비행이 취소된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그 사유가 기장과 승무원들의 근무 시간 초과였다라고 나오는데, 사실 저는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뭐 그런 이유도 있기는 했을 텐데, 폭설 때문에 여덟 시간 대기하다가 결국 비행이 취소가 됐다고 하면은 비행기가 뜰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기는 하거든요. 기장이나 승무원들이 근무하는 시간이 실제로 비행 시간으로 책정이 되는 건지 어떤 건지는 뭐 정확하게 알아봐야 되는 거긴 한데, 단순히 근무 시간이 초과돼서 비행기가 취소됐다라고는 아니지 않을까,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아닐까 싶은데 이런 사례도 있었고요. 비행기 지연이나 결항들에 대해서 돈을 받을 수 있냐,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민사소송에서는 내가 손해액에 대해서 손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손해를 입증하는 것이 민사소송의 대원칙이거든요. 그래서 결국에는 항공사 상대로 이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게 가능은 해요. 근데 내가 구체적으로 얼마만큼의 손해를 입었어를 입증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. 뭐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제가 비행기가 안 뜨는 것 때문에 호텔 그리고 왔다 갔다 택시비, 다른 곳에서 일정이 밀리는 것 때문에 발생한 또 손해, 이런 것까지 내 손해라고 볼 수 있느냐. 또 보면은 통상 손해와 특별 손해로 나눠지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비행 결항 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호텔 취소되거나 아니면 새로 잡아야 되거나 이런 것들은 특별 손해로 보아야 되기 때문에 항공사가 예견할 수 있지 않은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특별 손해라는 거는 이 사람이 내가 그런 것까지 나아가서 그냥 일 차적으로 생기는 단순한 피해, 내가 비행기를 못 탔어요, 이 피해 말고 이 비행기를 못 탐으로 인해서 일정의 문제가 생겨가지고 위약금을 물고 이런 것까지 항공사가 다 알았냐 라고 하는 것까지 입증을 해야 되는데 그건 사실상 불가능한 거기는 하거든요. 인정된 사례들을 보면은 승객분들이 단체 소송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승소한 금액 자체는 다 보니까 적더라고요. 정신적 손해배상도 청구가 가능하냐? 저는 이게 인정이 될 수 있을지 좀 미지수였거든요. 재작년에 대법원에서 정신적 손해배상 청구에 대해서 승소한 사례가 있더라고요. 정신적 손해배상을 물을 수 있다라고 보는 것 중에서 몬트리올 협약 제십구 조가 정하는 손해에 포함되지 않은 정신적 손해에 대해서도 항공운송 지연으로 인한 정신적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. 피고, 항공사죠. 항공사가 이 항공운송의 지연으로 인한 손해를 피하기 위해서 합리적인 조치를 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봤어요. 정확한 사실관계는 이 판결문만으로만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법원이 봤을 때는 어, 이 항공운송이 지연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항공사가 안내를 잘 하고 지연에 대한 보상들을 잘 했으면은 정신적 손해가 없었다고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기다려주세요. 뭐 날씨 문제입니다. 뭐 약간 이렇게 했겠죠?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인용된 금액이 얼마냐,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. 보니까 그 승객 한 명당 한 평균적으로 한 이백만 원씩 청구했거든요. 정신적 손해배상을. 근데 인정된 금액이 한 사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만 인정이 됐어요. 왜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금액밖에 인정이 안 됐냐? 뭐 지연이 얼마나 됐는지, 지연 시간, 그리고 왜 지연이 됐는지, 지연의 경위, 그러고 난 다음에 지연 발생 이후에 항공사에서 어떤 조치를 했는지, 연령도 보거든요. 이 원고들의 연령, 대기업 임원일 수도 있고 초등학생일 수도 있잖아요. 대기업 임원에게 있어서 몇 시간과 초등학생의 몇 시간은 또 다르니까 이런 것들도 다 고려를 하고, 이 비행기가 미국까지 가는 거냐, 두 시간 거리에 있는 후쿠오카 가는 거냐, 뭐 이런 것들 다 고려를 해서 사십만 원에서 한 칠십만 원 정도밖에 안 했고, 일부 보상금을 받은 사람들도 있어요. 항공사에 좀 강하게 민원을 하거나 아니면은 주요 고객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부 보상금을 주기도 했나 봐요. 이렇게 인정을 했습니다. 대법원까지 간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하급심 판례들 좀 보면은 항공사가 이미 이 운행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는데 이거를 알고 있었을 때 이걸 제대로 대처하지 않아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항공사의 불법 행위가 성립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대처를 얼마나 잘했냐 안 했냐 이런 것들을 되게 열심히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. 판사님들이 그러니까 그래, 이게 눈 때문에 못 떴으면 왜 안 떴는지 뭐 이런 것들은 내가 이해해. 근데 그러면은 무작정 기다리게 할 게 아니라 너희들이 사전에 좀 조치를 해서 잘 응대를 하고 뭐 보상할 건 보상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았겠어. 그래서 그런 점들이 많이 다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은 이게 뭐 우리나라 국적기 뭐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항공이면은 괜찮아요. 요즘에는 해외 항공사 굉장히 많이 타잖아요.
만약에 내가 소송을 건 항공사가 아프리카에 있는 항공사라고 칠게요. 그래서 제가 손해배상 청구를 해가지고 이겼어요. 민사소송에서 내가 이겼을 때 상대방이 협조적으로 그 금액에 대해서 배상을 해주면 문제가 없는데 안 해준다. 아프리카에 있는 항공사면은 저 멀리 있는 나라에 내가 왜 그렇게까지 해줘? 안 해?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. 개인 간이나 아니면 법인 간에 뭔가 그런 민사적인 분쟁이 생기면은 부동산을 가압류하거나 나중에 승소 판결을 받으면 압류로 바꿔가지고 경매로 넘긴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집행을 할 수 있는 게 있는데, 아프리카에 있는 항공사가 우리나라에 어떤 재산도 갖고 있지 않다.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. 이 항공사가 해외 국적기거나 아니면 우리나라에 아예 자산이 없는 경우에는 이기더라도 이게 변호사비 쓰고 시간 다 쓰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건질 수 있는 게 전혀 없을 수도 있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. 뭐 연장선에서 최근에 되게 안타까운 참사가 있었잖아요. 한국에 다 와가지고 이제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, 이 경우에 어떻게 이제 보상을 해야 되냐, 뭐 그런 것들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국제법으로서 이 몬트리올 협약에 가입된 여러 나라들이 정해놓은 그 법이 있는데, 국제법은 사실 국가 간의 규율을 하기 위해서 서로 조약을 맺은 거기 때문에 강제력을 부과하기는 좀 어렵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 몬트리올 협약 같은 경우에는 승객의 사망 또는 부상에 대해서 배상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뭐 책임을 또 제한하거나 뭐 배제하도록 하지 못한다라고 이제 하고 있고, 이런 국제법이 강제력은 없더라도 근거되는 이제 법률로서 이제 재판부에서도 다 보고 있거든요. 이런 몬트리올 협약에 따라서 그리고 국내 민법에 따라서 손해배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사실 사람의 목숨을 보상받는다라는 게 돈으로 어떻게 그게 되겠어요. 단순히 비행기 지연되는 것과 발생한 참사하고는 그 무게가 굉장히 다르기는 한데, 유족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